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보건대학교 물리치료학과를 졸업한 배세환입니다. 최근 제오십이 회 물리치료사 국가고시에서 전국 수석을 차지하게 되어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를 졸업하고 알오티씨 장교로 복무한 뒤 서울대학교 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이후 스포츠 분야에서 선수들을 지도하며 스포츠 재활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대구보건대학교에서 입학하여 지금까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물리치료사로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스포츠 재활을 보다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어서 물리치료학을 선택했습니다. 스포츠 현장에서 선수들의 부상과 회복 과정에서 한계를 느끼면서 보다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치료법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운동선수마다 부상 유형이 다르고 적절한 재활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경기력 저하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때 물리치료학의 매력을 느껴 대구보건대학교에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물리치료가 단순한 재활이 아니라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선수뿐만 아니라 일반인, 노인, 신경계 질환 환자 등 다양한 대상에게 맞춤형 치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특히 물리치료사는 병원뿐만 아니라 스포츠팀, 재활센터, 지역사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다는 점이 더욱 마음을 끌었습니다. 입학 후에는 해부학과 생리학을 배우면서 인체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이해를 넓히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후 근골격계 및 신경계 물리치료, 운동치료 등 보다 실무적인 내용을 심화학습하며 실제 임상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다양한 치료 기법을 배우는 과정이 인상 깊었습니다. 도수치료, 전기치료, 운동치료뿐만 아니라 수중치료도 실습을 통해 익힐 수 있었습니다. 도수치료, 전기치료, 운동치료뿐만 아니라 수중치료도 실습을 통해 익힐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단순한 재활이 아니라 환자마다 최적의 치료 방법을 찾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론과 실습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학업 과정 덕분에 각 치료 기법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를 깊이 이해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배움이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은 카데바 실습이었습니다. 교과서나 영상으로만 보던 해부학적 구조를 직접 확인하면서 신체의 복잡한 구조와 기능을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신경과 근육, 관절이 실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실제 환자의 치료 과정에서 정확한 평가를 하고 치료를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시험을 준비하면서는 과목별 특강과 tutoring 프로그램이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가고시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보다 기본 개념을 탄탄히 다지는 것에 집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배운 내용을 실제 임상과 연결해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tutoring 프로그램을 어, 일 학기 오월부터 저는 튜터와 튜티로 모두 참여하였는데 동기들과 질의응답을 주고받으면서 학습 효과를 높였습니다. 구월 이후에는 무수히 많은 모의고사를 접하면서 문제에 적용하는 훈련을 하고 이를 해설하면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반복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런 노력과 학과에서 제공하는 적절한 프로그램을 통해 좋은 결과를 낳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만성 통증을 갖고 있는 환자에게 맞춤형 물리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선수 재활을 목표로 했지만 공부를 하면서 물리치료의 더 넓은 가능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선수뿐만 아니라 일반인과 고령자들의 재활 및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하고 싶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물리치료사로서 기술적인 전문성과 인격적 성숙을 갖추고 환자들에게 신뢰와 공감을 줄 수 있는 치료사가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대구보건대학교 화이팅!